일월 둘째 주 암송 구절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신 예수님의 첫 번째 대답으로 사람이 사는데 떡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먹는 것으로 대표되는 필요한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러한 것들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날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 참 자유가 회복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번 주 우리는 말씀으로 또다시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되었고 말씀 가운데 진행되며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사는 오늘, 말씀이 열매 맺는 놀라운 선물이 우리에게 보여질 것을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마지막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